A, B 4쿼터.
누가 지원가? 우리가 지원가 되는 거 아니야?
지명하는 거 아니에요?
지명해주세요. 초이스 해주세요. 누구 나왔어요?
초이스.
우리 나 서야 되는 거야?
아, 우리 지원 가야 되죠?
형섭이 한번 뛰어줘.
제가 할게요.
나 피지컬을 좀 늘었어.
형섭아, 천천히 해.
형섭아, 라면 안 따가도 돼.
나 심판 파이팅.
형섭이 한번 뛰어줘.
형섭이 아웃이야, 형섭이.
형섭이.
성철이 간대.
우리 일로 공격 아니야?
힘들어, 힘들어 하지 마.
아, 힘들어 하시면 안 돼요. 힘들어, 맞아요, 맞아요.
이쪽이야, 이쪽이로 이쪽이잖아.
나 이거 몰라. 이렇게 있는데?
B! B 여기 공격.
아니, 다 정신이. 아, 형들 거기 계세요. 그냥 우리 여기서 시작할게. 그냥.
이거 푸니는 득실이야, 득실. 승패 아니야. 준호 형
B랑 C는 승이에요. B랑 C.
맞아, 맞아.
다 득실.
아니야, 아니야. 아까 아니라 그랬어.
승점 1점은 아까 얘기했잖아.
A, B, A, C.
C랑 이긴 팀이 그냥 1점 가지는 거고.
이긴 팀 아니에요?
라면 따먹기만 그거 득실이야.
이겨야 돼.
내가 얘기하는 걸 안 듣는구나. 몇 번을 전달했는데.
이들? 야, 불꽃 튀긴다. 완전 불꽃 튀긴다.
아,
따라잡자, 따라잡자.
태관이 형 한 주 더 쉬었으면 좋겠다.
계속 쉬어도 돼. 이거 많이 했잖아. 좀 쉬어줘야 돼. 우와! 야, 역시.
영섭이 살살.
살살. 점수는 좁혀놓고.
짧다. 체력이다, 체력. 체력이다.
이거 이제 요즘 좋아졌어. 와, 이제 추워진다 이제 진짜.
네, 이제 슬슬 겨울이죠.
주무 입고 와야겠는데?
어? 이거 이긴 팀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긴 팀이 이거 지고 있는 팀이 한다고 이거?
힘들어, 힘들어.
야, 이거 나 잘못 올린 거 아니지? 나이스. 빨리 가야지, 빨리 빨리 가야지. 야, 이거 공 잘 잡았다. 야, 아.
아으! 까비. 오, <laughs> 뭔가 이상했는데. 싸.
와. 아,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 떠.
진짜 따라가고 있어. 하나 맞고 선제 하나만 더.
야.
어.
플러스 원이든가?
아니에요, plus one 아니에요. A가 plus one이
태건이.
아, 태건이 맞아요, 태건이.
영원히 못 바뀐다.
오! 아, plus one 없구나.
아쉽네요.
고태건이. 슛!
여기도 아니고. Go, go! 이야.
이거 좀 오반칙 하자 오반칙.
오반칙.
야, 7반칙 해도 될 것 같아.
수현이라도 있어야지. 야, 우리 같은 애들 수현이라도 있어야지. 제 레벨 세.
아, 출석 점수 없는 거 좋다. 안 나오면 안 되고.
출석. 싸, 싸. 짧다. 와, 우와.
아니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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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골대 맞았으니까. 아.
홍섭이 요즘 정확해.
뭐라 안 주길 잘했다.
덩크, 덩크, 덩크.
19점 차 다 따라왔어, 근데 진짜.
오, 많이 따라왔네.
19점 차야.
와.
혼자 해, 혼자 해, 그냥.
틀린 거 없을 텐데.
오. 야. 아니야, 쟤 원래 농구 항상 저렇게 했어.
어? <laughs> 봤다 봤다. 오!
3점?
찍혔어요.
3점?
3점. 쏴! 그래, 잘 가.
사요나라.
65대 46. 끝났네 이제.
그 다음 세팅이
65가 이제 A, B죠? 65B 46.
36이 어느 쪽이지?
자, 형섭이 들어와 이제.
36C.
자, 여기야? 아, 아니구나.
마지막 마지막
그대로 저기 있구나.
네네.
기덕이의 3점 슛이 라면을 가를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그거 맞지?
뭔가 마지막 3점이 BC죠?
5점 차네?
일단 라면 확보한 것 같고.
BC A 대 B. 오케이 오케이. 나 좀 쉬고 싶어.
어디 공격이죠?
C 공격. C 공격.
화이팅!
아우 아우. 36. C 공격. 5점 앞서고 있어. 5점. C 5점 앞서고 있으니까 이걸 이기면
야, 시간 없다. 빨리 하자.
13점.
빨리 빨리. C 공격.
촬영.
심판 저기 있어. 촬영 촬영. 심판 두 명 있어.
내가 촬영할게. 내가 촬영할게. C 공격. C가 일로 공격.
C 1 공격이라고.
일로 공격이에요?
아, 너 촬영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아, 뭘 아니야. 이게
써 있는데 왜 그래 너?
해. 플레이.
B가 일로 왔을 때 C가 일로 맞잖아.
아니 우리가 아 맞구나.
아, 촬영해. 좋았어, 좋았어.
2점.
아, 이렇게 빡시게 뛰었는데 이거 해줘.
아, 나 그럼
오. 형섭이 과 형.
형섭이 파울이야, 형섭이 파울.
괜찮아?
괜찮아?
위험해. 왜 머리 썼어?
떨어지면서 쿵한 거야?
파울이야 파울.
<laughs> 파울.
우리가 살짝 충격 안 나나 봐.
어, 이렇게 했나 보네. 형서봐, 형서봐.
형 힘들면 교체해요, 진명이 형. 괜찮아.
오케이.
오!
와.
아, 우리 진행이 아니구나. <laughs>
너 뭐였지?
우리 저 B예요. <laughs>
B야?
A가 사람 없으니 해야지. 오!
3점 차.
오, 키.
KBL도 이건 봐주잖아.
8초. 쏴야 돼. 아, 됐어. 인정, 인정.
뛰어 뛰어 뛰어.
아, 이거. 6, 5, 4, 3, 2.
2 1. Nice.
나이스, 기덕이 형! 오! 진명이 형 나이스! 지쳤어, 성찬이 형. 성찬이 형이 많이 지쳤어. 아, 잠깐만. 잘 안 빼줘. 오빠 빼줘!
디펜스, 디펜스.
Nice!
3점.
3!
하나, 하나, 하나.
잘한다, 잘한다, 수비! 들어와서! 아, 못 찍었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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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7, 6, 5, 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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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Nice nice.
2점이었어. 나이스! 오! 우와! 우와!
아, 흔들린다.
하나씩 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차이 안 나요? 얼마 안 나?
시간 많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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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케이.
B볼, B볼.
4초, 4초.
4초에 4초.
와! 아! 아깝다.
야, 이거 넣었으면 아직
오케이. 오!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지리야. 심판님 빨리 봐봐. 마지막이라.
가자, 가자. 뒤에 주세요.
진명이 형 해! 아이고.
Good D, good D, good D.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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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로 그냥. 하기 싫대, 다 하기 싫대. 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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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거기 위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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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오랜만에 왔다. 오랜만에 왔어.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몇 개 차이 안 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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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할 수 있다.
사이드, 사이드.
Nice, nice.
어? 아우 까비.
형섭이 형.
오케이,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뭐야, 파울이야 뭐야?
터치아웃, 터치아웃.
아니야, 터치아웃, 터치아웃.
4초 4초.
링 맞았어.
아,
골대 맞았어요, 골대 맞았어요. 오케이.
Nice 패, nice 패.
야, 4점 차.
물러 물러.
완전 재미가 있는데.
어, 야, 마음 편하다.
과자 까먹으면서.
어? 야, 날씨.
잘한다. 잘하더라.
과자 맛있는 걸 가져왔어.
잘하더라.
하나만 줘봐.
던져야지, 던져야지, 던져야지. 오!
어우, 안 보였다.
가봐.
오케이.
우와! Nice!
아, 못 찍었다. <laughs>
이런.
집중 안 하냐?
아, 저 넘어져갖고 까먹었어.
안 하냐?
미안해, 태훈아. 네가 할 일도 아니야, 사실. <laughs>
자, 제 정신을 놨네요.
팀이 사람이 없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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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Good D, good D.
8초, 8초.
8초야! 종백이 형 8초!
Good D, good D.
6! 5! 아이, 너무 길어.
Nice. 괜찮아요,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2점 차예요, 2점 차. 수비 하나 하면 돼요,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해, 수비 하나.
야, 아니 이게 접지가 좋아요. 안 미끄러워.
쿠션 없고?
쿠션 뒤에만 좀 많이 이렇게 움직여지기는 하거든요.
Nice! 수비 하나만 하자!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할 수 있다.
앞에.
아,
Nice 광모! 기덕이 형 nice! 기덕이 형 nice!
아니야, 할 수 있어.
세기로 가. 빠르게 가, 빠르게, 빠르게 가. 던져야지, 던져.
아, 까비.
우!
아, 막판에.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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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